난
자, 우리 앉기 전에 한 번 더 인사를 드리고 앉을까요? 네.
둘, 셋, 밴딧!
BE AMBITIOUS! 안녕하세요, 밴디트입니다.
네, 자리에 앉아서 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많이 우리 앞에 합류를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자, 네. 자, 이제 무대를 하고 나니까 어떻게 좀 속 시원하나요?
아, 네.
네. <laughs> 무대 전에 많이 긴장했잖아요, 그렇죠?
<laughs> 네.
아, 하고 나니까 좀 기분이 어때요? 우리 연습실에서만 하다가 우리 또 앞에 관계자분들과 함께, 기자님들과 함께 있는데 어때요?
네, 많은 분들이 봐주셔서 더 힘이 나는 것 같아요. 연습실에서 할 때보다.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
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자, 이제 호커스포커스로 데뷔를 했는데 데뷔 준비를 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 좀 있었나요?
뮤직비디오 순간이었는데요. 그때 저희가 이제 뮤직비디오를 이렇게 찍고 있었어요. 근데 저희 회사 이사님께서 저희 키만한 뻥튀기를 3개나 저희에게 선물을 해주신 거예요.
빵 터지라고.
그래서 네, 빵 터지라는
아, 빵
<laughs>
의미로.
터지라고?
네.
아, 네.
그래서 아직까지 그거를 이제 먹으면서 잘 연습하고 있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, 이사님.
아, 오늘 이사님 여기 이 자리에 오셨군요. 네, 그래서 하트까지.
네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네.
자, 또 뭐 있었어요? 혹시 뭐 에피소드가 있었나요? 뭐 좋았던 거나, 네, 기억에 남는.
저는 자켓 촬영 현장에서 저희 이름이 밴디트다 보니까 되게 좀 센 컨셉의 자켓을 찍을 줄 알았어요. 근데 멤버들이 다 드레스를 입고 이렇게 청순한 모습을 본 게 전 되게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
아, 맞아요. 저도 사진을 봤는데 다소곳하게 손을 잡고 있더라고요.
<laughs> 네, 맞아요.
<laughs> 등 뒤로 맞대고. 자, 그럼 우리가 아까 우리 혹시 무대 중에 마이크도 좀 빠지고 그랬으니까 혹시 호커스 포커스 무대를 마지막에 이따가 또 한 번 더 하는 건 어떨까요? 괜찮을까요?
네, 너무
네.
네.
감사합니다.
알겠습니다. 그렇게 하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데뷔 전에 소속사 선배 청하 씨와 함께 찍은 사진도 봤습니다. 밴디트가 보기엔 청하 씨는 어떤 선배인가요? <laughs> 네.
청하 선배님이 되게 저희를 엄청 잘 챙겨주세요. 되게 세심하시고 그래가지고 엄청 평소에도, 아, 맞아. 데뷔 준비를 이제 하면서 저희가 이제 티저가 나오잖아요.
네.
근데 티저 나올 때마다 이제 단톡방이 있는데 거기 단톡방에다가 선배님께서 막 편지를 막 써서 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너무 좀 감동이었어요.
야, 오늘 쇼케이스를 한다고 해서 특별히 뭐 응원의 메시지 같은 걸 좀 해준 게 있을까요? 청하 씨가?
네, 청하 선배님, 네, <laughs> 제 친구기도 한데요.
네네.
<laughs> 그래서 되게 연락을 많이 주고받아요. 오늘 아침에도 이제 매니저님 통해서 선물을, 이렇게 향수 선물을 해줘가지고 고마워.
네네.
네, 어딘가 보고 있어, 어디선가 보고 있겠죠, 그렇죠? 네. 자, 타이틀곡 얘기를 좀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호커스 포커스의 무대를 딱 보니까 우리가 사진 촬영에서도 그랬지만 혹시 포인트 안무가 좀 있나요? 포인트 안무.
호커스 포커스 하면 저희의 포인트 안무가 빠질 수 없는데요.
네.
바로 메롱춤인데 저희 이제 밴디트의 리더 언니 이현 언니가 지어준 이름이에요.
네네.
제가 설명해 드릴게요.
살짝 보여주시면서 설명을 해주세요.
네.
네. 단계별로. 네, 그래요.
단계별.
손 네모 모양 안에 얼굴이 포커스 들어오게 맞춰주시고 돌려서 메롱 해주시면 됩니다.
네. 아, 이렇게.
네, 바로 메롱춤이에요.
네, 저희 사비 안무거든요.
아, 너무 귀여운데 그러면 혼자 보는 게 아니라 다 같이 한번 보여주세요. 다 같이.
아, 네.
네.
네, 제가 보여드릴게요.
마이크를 놓고 함께 부르면서. 네.
둘, 셋, 호커스 포커스.
네, 아, 고맙습니다. 자리에 앉아주시고요.